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주식효자 김효자입니다. 어, 오늘도 장이 괜찮았죠? 어제 우리가 공부한 대로 좀 괜찮은 흐름이 나왔고, 최근 제가 추천드렸던 한미반도체 계속 주시하라고 했는데 오늘 기준봉을 세웠어요. 근데 저는 오늘 하지 못했지만 <laughs> 한미반도체가 어, 좀 계속 시세봉을 만들고 다 털어내고 오늘 시원하게 갔죠. 그리고 삼천당제약 뭐 이런 애들. 그래서 오늘은 장이 괜찮았어요. 이런 애들만 매매했으면. 그래서 최근 계속 바이오와 반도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뭐 항상 영상에 답이 있죠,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내일도 큰 수익 내야겠죠. 제가 지금 감기라서 좀 목소리가 코맹맹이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들어가 볼까요? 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국내 증시 요약이에요. 간단해요. 코스닥은 바이오, 코스피는 반도체, 그리고 우량주, 대형주 중심으로 강합니다. 그 중소형 테마주들은 약간 좀 약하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를 달성을 했어요. 오늘 종가가 칠만 구천구백 원인데 시간 외에서 팔만 원 다시 달성했죠. 장중에 달성했다가 좀 빠졌는데 시간 외에서 다시 달성을 했고, 중소형 테마주들은 여전히 좀 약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HLB 그룹의 또 장중에 장난질. 이거는 지금 HLB 그룹뿐만 아니라 그냥 대형 이런 바이오, 이런 제약사, 대형주 이런 애들의 그냥 세력의 특징인가 봐요. 특징인 것 같고, HLB가 오늘 호재가 있었잖아요. 호재가 있었는데 또 장중에 이런 거 한번 나왔죠. 이렇게 쭉 뺐다가 이거 최근 HLB에서 이런 게 또 나왔었고, 이번이 두 번째예요. 그리고 삼천당 제약도 그쵸? 여기서도 나왔었고, 작년에 알테오젠에서도 나왔었고, 그래서 계속 이런 모습, 바이오 이런 패턴. 그러면 우리가 뭘, 뭘 공부해야 되냐? 자, 이런 게 나올 때 어? 바로 악재가 있는지 검색을 해본, 해봅니다. 네이버에. 그래서 뉴스로 최, 최신순 이런 걸로 다 봐요. 근데 악재가 따로 없어. 그러면 이런 데서 해볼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얼마 전에 그 툴젠처럼 내부자만 아는 악재가 있을 수도 있어. 그쵸? 그러니까 제일 저점에서 잡는 게 아니라 반등할 때 뭐 비중 크게는 안 해도 돼요. 반등 시원하잖아요. 비중 적게 해서 크게 먹으면 됩니다. 큰 퍼센테이지로. 그래서 이런 패턴이 존재하니까 다음에도 한번 잘 사용해 보시고, 근데 이제 그거 있죠. 제, 제가 지금 이거를 말했다고 해서 다음번에 무조건 이거를 한다. <clears throat> 근데는, 근데 그때는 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 사월 지금 한 오 일 정도 그 미국 아마켓 앞두고 그때부터는 진짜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바이오 테마가. 그러니까 바이오 테마는 그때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테마가 다 빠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오월에 일정이 남은 뭐 HLB나 삼천당제약 이런 애들 위주로 그런 저점에서 잘 모아간다면 반등 크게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열심히 계속 공부하시면 이런 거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조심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이런 게 있었고 이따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강세 테마는 바이오, 뭐 HLB 그룹, 삼천당 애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강했어요. 알테오젠도 괜찮고, 반도체에서는 HBM, 한미 반도체를 필두로 이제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대형주, 우량주 이런 애들이 전체적으로 강했죠. 중소형 애들은 좀 약한 모습이었어요, 오늘은. 그리고 로봇 테마가 엔젤 로보틱스가 오전에는 좀 약한 흐름이더니 오후장에 미친 듯이 올라왔죠. 진짜 끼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전에는 데빌 로보틱스라고 하다가 오후장에는 <laughs> 엔젤 로보틱스로 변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이슈가 있었고, 아무튼 엔젤 로보틱스도 굉장히 강했다. 그리고 보안주, 음, 보안 테마도 지금 뭐 미국, 영국이랑 그 중국 제재에 나섰죠. 그래서 보안 애들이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건 아니에요. 근데 내일 한번 보긴 할 거고, 조선 애들도 오늘 조금 강했죠. 조선도 이건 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현대 힘스가 오늘 좀 반응을 해줬는데, 어, 아무튼 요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양자, 요거는 이제 윤 대통령이 이제 내년 알앤디 투자에 이제 양자, AI 그리고 뭐 첨단 바이오 이런 거를 언급을 하면서 양자 애들이 오랜만에 올라왔죠. 그리고 오엘이디는 이제 선익 시스템, 뭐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이런 애들이 오늘 좀 강했습니다. 약세 테마는요, 이차전지 그리고 전고체 애들은 오늘 조금 약한 흐름이었고, 그 와중에 이제 에코프로 그룹은 그래도 좀 강해요. 나머지 애들은 약했는데 에코프로 그룹들은 별로 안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조국 테마는 오늘 그 화천기계가 단기가열 예고 풀리고 나서 오전에 좀 급등락을 반복을 했죠. 그러다가는 시가 밑에서 마감을 했는데 시간 외에서 이제 좀 악재 기사가 나왔어요. 대주주가 다 매도를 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고, 요거에 대해서도 이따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초전도체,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약했는데 씨씨에스가 또 오늘 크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보합은 전력 테마. 이게 오늘 강세 테마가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몇 종목 없어요. 최근 그 지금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뭐냐면 가는 애들, 강한 애들, 시총 큰 애들만 가고요. 나머지 애들은 다 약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코스닥, 코스피가 오르면요, 보통 뭐 코스피 한 팔구백 종목 있고 코스닥이 몇 종목이죠? 제 생각이 안 나네. 볼까? 천, 천오백, 천육백 요 정도 되죠? 근데 이거 보세요. 하락이 더 많아요. 코스닥도. 이런 식으로 보통 지수가 좋으면, 아이고, 보통 지수가 좋으면, 음? 상승 한 천 종목에 하락이 한 오백 종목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지금은 사실 그렇게 막 중소형 테마주들은 강한 느낌은 없어요. 우량주, 대형주가 가고, 분명히 이제 나중에 이런 애들이 조정 나오면 중소형주들도 키 맞추기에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단타 중소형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조금 어렵더라도 우량주 이런 거 매매하시거나 모아가는 매매하신 다음에 그때 이제 큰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계 증시는 <clears throat> 아, 요거, 요거 수정을 안 했네. 강세지 않을까요? 강보합이네, 약간. 전체적으로 강하죠? 근데 뭐 완전 강하진 않고 강보합. 나스닥은 어제 영 점 이칠 퍼센트 하락 마감, 필라 반도체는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 마감, 코스닥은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매매한 거를 살짝 보여드리면, 오늘 저는 손절을 한 게 없어요.
손절을 한 게 없고 물려있는 건 있습니다. 뭐 알루코 이런 건 물려있고, 얘가 오전에 수익이 크게 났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오전에 기사가 있어서 좋은 기사, 그래서 시가부터 들어갔습니다. 계속 불타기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평단이 여기로 잡혔는데 이렇게 좀 크게 먹었어요. 여기서 전량 다 매도를 했고 여기서부터 다시 모았어요. 다시 모았는데 약해. 재료는 좋은데 너무 약한 흐름이야. 분명히 이거 브이아이 밑에 한호가 밑에였거든요. 브이아이를 가야 되는데 못 가. 어, 좀 약한데? 그래가지고 이때부터 좀 느낌이 쎄했어. 그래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비중 낮추고 평단 낮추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잡은 건데 비중이 높진 않아요. 지금 뭐 되게 많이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 비중이 높진 않고 대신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인가 물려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좀 크게 먹고 지금 살짝 물려있는데 뭐 내일 대응해야겠죠. 그래서 알루코 이렇게 매매를 했고 얘한테서 저는 오늘 제일 큰 수익이 났습니다. 좀 그래도 괜찮게 들어가서 오전에 좀 큰 수익이 났고, 엔젤 로보틱스는 비중은 적었지만 수익이 커요. 자, 이거 보시면 작아 보이죠? 이거? 이게 육 퍼센트, 십이 퍼센트예요. 비중은 적은데 이게 지금 차트도 안 보여. 제가 오늘 효자방에서 여기 지금 <laughs> 너무 낮게 보이죠? 얘가 여기서 하도 많이 올라서 효자방에 설명드렸어요. 여기 이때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들어간 거였거든요. 그래서 여기 설명드리면서 저 지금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얼마 안 있다가 이렇게 좀 큰 상승이 나왔는데 이때가 이제 점심시간이었거든요. 지나더니 뭐 이런 폭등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오후장에는 눌릴 때 제가 여기서 한번 해볼 수 있다 라고 하고, 두 번째는 여기 밀리니까 여기서 해볼 수 있다 라고 해서 이때는 한 주씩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으면은 여기서도 뭐 평단 중간이라고 하면은 오 퍼센트 이상 나고, 여기서도 중간이라고 하면 칠 퍼센트 이상 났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그때 제가 음성톡을 하면서 우리 그 효자방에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한 주씩 했어요. 저는 이때는 안 했고 이때는 하지 않았고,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다른 종목 뭐 매수하고 있는 이런 애들이 있어서 이때 못한 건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중요한 게 오늘 신규 상장이라 증백이잖아요. 이러면은 미수가 안 되기 때문에 크게 막 여기서 땡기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크게 먹고 나왔고, 이삭 엔지니어링 요것도 효자방이랑 같이 했어요. 얘도 기사가 나와서 이따 보여드릴 건데, 그 기사 나오고 나서 이제 그 얘 어제 간 이유가 삼성이 그 냉난방 공조 그쪽 부분을 인수한다고 그런 뉴스, 엠앤에이 뉴스가 나오면서 강하게 갔던 거죠. 얘도 비중 크게는 하지 않았는데 퍼센테이지를 크게 먹었죠. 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육 퍼센트에서 반, 십이 퍼센트에서 반 이렇게 했고, 화천기계가 조금 아쉬워요. 화천기계는 어제 여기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여기서, 그리고 비중 반 남겨놨었어요. 근데 오늘 여기서 이제 삼분의 일을 불타기를 합니다. 그리고 근데 오늘 시가가 이렇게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찍혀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한 거예요. 근데 어제 종가보다는 확실히 줄었지. 이때가 한 삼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그랬어요. 여기서 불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던지고, 이게 시장가로 누가 사십억을 던졌더라고요. 시가부터. 그래서 마이너스 갑자기 십 퍼센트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이상하다 해서 여기서 불을 탔고, 저는 팔천 원에서 좀 세게 매수를 하려고 했, 했었는데 너무 금방 올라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물타기를 한 거죠. 물타기를 해서 살짝 수익일 때 수익 실현을 하고 여기서 다 날렸습니다. 근데 훨씬 더 갔죠. 어제 이런 고점까지 이렇게 갔었는데 요, 이건 좀 아쉬워. 그래서 화천기계는 수익이 좀 쪼그라들긴 했어요. 근데 좀 어쨌든 조금 그래도 괜찮은 수익으로 나왔고, 얘도 그리고 삼천당제약도 완벽하게 매매를 했죠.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다 한 주입니다. 여기, 여기는 다 이제 돌파 이런 것들 이렇게 한 거고, 아, 여기는 한 주가 아니다. 요거는 상따로 들어가려고 했, 했었는데 상 안 가서 그냥 본전에서 나온 거고, 여기 한 주죠. 여기 한 주, 시가 한 주 이렇게 매수를 하고 시가에는 지켜봤어요. 갭이 생각보다 안 뜨더라고요. 저는 이거 상한가에가, 상한가에다가 걸어 놓은 거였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 바로 안 가. 그래서 시가를 다시 한번 오죠. 십이만 원 돌파할 때 들어갔습니다. 어, 시가 잘 버텨주네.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서 얘도 뭐 괜찮게 먹고 나왔어요. 이렇게 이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얘도 뭐 비중 엄청 크게 들어간 건 아닌데 다 오늘 퍼센테이지를 좀 크게 먹었죠. 그리고 오늘 손절한 거는 아예 없어요. 이거, 이게 유일한 손절인데? 수, 손절이 아니라 얘는 수수료 손절. 이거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하고 오늘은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매매했고 여러분들도 이런 매매 할 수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그래서 또 내일 어떤 이슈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일단 원달러 환율부터 체크를 해보면 천삼백사십 원 계속 위에서 놀고 있고, 금도 다시 좀 오르는 추세. 근데 오늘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칠만 달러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어제 육만 삼천 달러였잖아요. 육만 오천이었나? 어제 영상 찍을 때. 근데 칠만 달러까지 다시 올라왔는데, 뭐 오늘 우리 기술 투자나 우리나라에서 그 가상화폐 테마 애들은 좀 강한 흐름은 아니었죠. 확실히 지금 바이오, 반도체 이런 쪽으로 돈이 많이 쏠리면서 나머지 테마들은 약간 좀 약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 지금 미장 시작을 했겠네요. 지금 제가 찍는 시간이 열한 시가 다 돼가서 지금 뭐 지금 나쁘지 않죠? 전체적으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또 많이 올랐네. 음, 괜찮은 흐름이다. 특이사항은 딱히 없고, 이건 뭐 내일 일어나서 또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그리고 내일입니다. 우리 자고 일어나면 이제 시작을 하겠죠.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번엔 CXL 기술 경쟁, 제이의 HBM 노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멤콘 제가 계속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던 거, 엑시콘이 진짜 효자 종목이었죠. 그래서 엑시콘으로 많이 먹었고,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가 내일 씨엑스엘에 대해서 청사진을 공개하잖아요. 그러니까 씨엑스엘뿐만 아니라 뭐 삼성전자랑 엮인 그런 테마들, 에이지아이, 뭐 범용 인공지능 이런 것들, 뉴로모픽 혹은 HBM 이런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요게 끝나면은 이제 재료 소멸로 조금 반도체 애들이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도 꼭 잘 하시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내일 시작을 합니다. 뭐 워낙 기사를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다들 아시고 있겠죠? 뭐 중요한 내용은 없고 내일 요거를 이제 발표한다고 CXL 및 에이치엠과 같은 메모리 혁신 주제로 발표를 한대요. 이런 것들. 그래서 내일 움직이는지 우리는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자, HLB 에프디에이와 final review meeting 종료, 순항 이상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오전에 나왔고, 오늘도 에이치엘비가 오전에도 괜찮았어요. 그렇죠? 근데 삼천당 제약이 더 강했지만 에이치엘비도 나쁜 흐름이 아니었다라고 해서 요게 이제 어, 오늘 에프디에이와 마지막 리뷰 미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월 달쯤이죠. 이게 나오는 게 오월로 알고 있는데, 여기 기사에는 안 나와 있네요. 아무튼 그때에 이제 이게 결정이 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기사도 나왔어요. HLB 리보세라닙 중국 엔엠피에이 혁신치료제 선정 적응, 적응 중 확대 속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이제 장중에 나왔고, 요거, 요게 이제 나오기 전에 이게 그래도 중국에서 혁신치료제로 선정됐다는 거 어쨌든 호재잖아요. 근데 요거 나오기 전에 오늘 또 에이치엘비가 이런 장난을 쳤어요. 보이시죠 이거? 이거 못한 거 진짜 아쉬워. 이때 저 쉴 때인데 <laughs> 이런 데서 잡았으면. 이거 나오고 나서 저 뉴스가 나온 거예요. 최근에도 HLB 호재 앞두고 지금 뭐 이런 지금 주가 엄청 오르기 전에도 이런 게 한번 또 나왔었고, 그쵸? 삼천당 제약도 이번에 이런 거, 그 유럽 독점 그 기사 나오기 전에 이런 게 나왔었고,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 세력이 뭐 조막손 세력은 아니잖아요. 외인 기관 뭐 이런 쪽에서도 있을 거고, 이런 대형 테마들은 세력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또 단합이 잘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량 뺏기 이런 게 들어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그래서 HLB 뭐 이런 게 나왔고, 이때 전체적으로 코스닥 지수가 전체적으로 출렁거렸죠. 출렁거리고 바이오 애들도 살짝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결국 에이치엘비는 계속 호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계속 봐야 되고, 좀 많이 눌려주면 우리는 무조건 해야겠죠. 매출 백조 도전, 엘지전자 로봇 힘 실는다 라고 해서, 자, 엘지전자가 오늘 엔젤로보틱스 상장일에 맞춰서 또 이런 기사를 내줬습니다. 왜냐? 엘지전자, 엘지전자가 투자를 했으니까. 그래서 <laughs> 이런 뉴스도 있었고, 확실히 오늘은 엔젤로보틱스였어요. 근데 조만간 데빌 로보틱스가 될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고, 이 엘지전자가 그쪽을 투자하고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제 투자하고, 그러니까 얘네 둘이 뭐 대기업에서 투자를 받는 거니까 뭐 키 맞추기 들어갈 수도 있고, 그쵸? 그래서 엔젤 로보틱스도 일단 신규 상장이라 좀 위험하긴 하지만 계속 며칠은 봐야겠죠. 뭐 거래대금도 오늘 이조 가까이 터지면서 무조건 봐야 되고, 자, 엔젤 로보틱스 보시면 오늘 일조 구천억 원이 터졌는데, 자, 이때까지만 해도 이때까지는 데빌이었잖아요. 여기 이때까지가 거래대금이 칠천억이었어. 그냥 신규 상장주, 그냥 대어급 신규 상장주 그런 거래대금이었죠. 근데 자, 이 한 시부터 여기까지 장 끝나기 전 두 시간 동안 일조 삼천억 원이 터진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터진 거죠. 두 시간 동안. 그러니까 이런 데서 눌림 당연히 할 수 있죠. 어, 악재가 있는 게 아니잖아. 고점 대비 좀 빠진 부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었고, 뭐 이런 거 뉴스 한번 보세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쓸 양팔 로봇을 내일 첫 공개한대요. 그래서 이런 기사도 오늘 나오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뭐 괜찮은 흐름이었어요. 지금 이런 박스권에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박스권 상단 이런 데 보라고 했죠. 상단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 자, 박스권 지지가 나오고 박스권 상단에서 지지 나오면서 이렇게 올랐어요. 이러면 뭐예요? 한 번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 외에서 솔루스 첨단 소재 북미 지피유 기업의 AI 가속기용 동박 승인을 받았대요. 자, 북미 지피유 기업 어딜까요?
뭐 이게 제일 호재라면, 제일 큰 호재가 되려면 당연히 엔비디아여야겠죠. 근데 뭐 북미라고 하니까 그런 기대감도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내일 무조건 엄청 핫하겠죠? 근데 솔루스 첨단 소재가 내일 보긴 할 건데 지금 차트나 이런 거는 너무 밑에예요. 밑에고 지금 저거는 엄청난 호재가 맞는데, 자, 기준봉이 없고 내일 갭이 많이 뜰 수 있어. 그러면 조심해야 돼요. 어, 이거 무조건 상한가야. 뭐 상한가 갈 수도 있죠. 하지만 갭 뜨고 흘러내리는 경우 진짜 많죠. 오늘 알루코도 그랬고 최근 텔레칩스 이런 애들 다 좋은 재료였는데 기준봉이 없기 때문에 흘러내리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내일 주시는 할 거지만 조심해야 된다. 아무튼 엄청나게 좀 호재 기사예요. 읽어, 읽어보시면 솔루스 첨단 소재가 여기 북미 그래픽 처리 장치 기업 신제품 인공지능 가속기에 자사 하이엔드 동박을 탑재하기 위한 첫 승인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그 지금 뭐야, 이번이 처음이래요. 어, 이런 북미 지피유 기업의 승인을 받은 건 처음이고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안 그래도 하이엔드 제품을 만드는데 그런 회사에서 이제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처음으로 어 이제 승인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이런 매출이 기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AI 가속기를 비롯한 고성능 AI 반도체 시장은 급격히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시, 시장 조사업체 가트너에 따르면 전체, 전 세계 AI 반도체 매출이 올해 구십조 원에서 백십, 아, 백오십오조 원으로 삼 년 만에 세 배가량 커질 전망이다라고 합니다. 재료는 좋아요. 자, 그리고 오늘 AI 테마는 강하지 않았는데 양자 테마가 강했죠. 양자, 뭐 첨단 바이오, 오늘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AI, 양자 등 삼십조 알앤디 예산 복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내년에 인공지능과 양자, 첨단 바이오 등 혁신 산업 연구 개발에 대규모 예산 지원을 하기로 했다. 내년 전체 예산 규모는 육백팔십사조 원, 굉장히 많죠. 이런 것들 윤 대통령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고, <laughs> 윤 대통령은 알앤디 투자 규모를 대폭 확대할 것, 이런 거. 저출산 대응 지원도 더욱 확대하고 청, 청년들의 일자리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데, 저출산은 오늘 뭐 이렇게 반응을 해주진 않았죠. 아무튼 요런, 요런 테마 잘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움직인 게 양자에서 엑스게이트가 대장으로 갔고요. 얘가 오랜만에 이렇게 좀 올라왔죠. 그리고 그 첨단 바이오, AI 바이오, 여기서는 파로스 아이바이오가 최근 엔비디아랑 AI 신약 그런 거 개발한다고 어, 그 기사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저 기사 나오고 나서 장 끝나기 전에 이렇게 수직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많이 올라서 그런지 시간 외에서는 살짝 떨어졌지만 뭐 이 퍼센트 정도면 괜찮죠. 내일 얘도 오전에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예요. 이제 오후장엔 요런 기사가 나왔어요. 첨단 바이오, 차세대 주력 산업화, AI 파운드리의 투자, 요런 게 이제 기사가 한 번 더 나왔고, 정부에 따르면 이니, 이니셔티브는 인공지능 활용, 신약 개발, 디지털 치료제, AI 융합 첨단 의료기기 등 디지털 바이오 분야에 적극 투자한다는 방향이 제시된다. 요게 나오면서 이제 파로스 아이바이오가 저렇게 세게 움직인 거고, 자, 오늘 그 샌즈랩 뭐 이런 애들 상한가를 갔잖아요. 케이사인 이런 애들. 요 기사가 있었습니다. 미국, 영국, 중국 연계 해커그룹 의원 등의 첩보 공작 관련자 제재라고 해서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근데 좀 음, 보안주는 좀 음, 좋아하진 않는데 뭐 일단 상한가가 두 개가 갔으니 내일 한번 체크는 해봐야겠죠. 미국과 영국이 이제 중국 정부와 연계된 해커 집단이 국회의원과 학자, 언론인, 민주주의 활동가 등 수백만 명을 위협하는 사이버 스파이 공작을 벌인 것으로 의심된다며 관련자들을 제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보안주가 오늘은 좀 움직였죠. 센즈랩, 케이사인, 모니터랩. 센즈랩은 거의 뭐 시가부터 수직 상승, 상한가를 마감을 했죠. 대장만 보면 되겠죠? 이런 기사가 있었고. 그리고 요거 엠에스도 꽂혔다. 센즈랩, 엠에스 차세대 AI 보안 기술 개발 맞손. 요것도 오늘 딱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저거에다가 이제 이런 센즈랩 기사까지 나오면서 뭐 엠에스면은 당연히 임팩트가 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센즈랩이 대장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이런 기술도 있었습니다. 근데 엠오유죠. 업무 협약 체결. 요거는 항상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기사다. 왜냐? 법적 제재가 없기 때문에 업무 협약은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재료 중에 하나죠. 자, 화천기계죠. 권영열 명예회장 화천기계 주식 오십만 팔천오백사십 주 장내 매도, 지분율 영 퍼센트가 됐대요. 근데 뭐 이런 거는 우리 정치 테마나 테마주 매매할 때는 정말 많아요. 근데 지분율이 영 퍼센트 됐다는 건 좀 그런데, 근데 아무튼 이래서 오늘 화천기계가 저는 이제 다 매도하고 나왔고 시간 외에서 하한가를 갔어요. 근데 호재도 있죠. 뭐냐면 요거 조국 혁신당 파란불꽃 펀드가 마감이 됐어. 그쵸? 이런 거 보면은 어 내일 좀 뭐 저점에서 잘 잡으면은 다시 크게 얘는 반등을 할 것 같아요. 대주주 매도는 정치 테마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어쨌든 지금 시장이 얘를 대장으로 점쳐놨기 때문에 그 화천기계를 분명히 이제 반등은 크게 한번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 신평 조국 총, 총선 뒤 민주당과 합쳐 대권 행보 나설 것, 이재명과 경합. 그래서 당연히 그 이런 총선보다는 대권에 이제 그런 테마가 훨씬 더 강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조국이 나갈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러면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신 변호사는 조국 혁신당 대, 대표는 이번 국회의원 당선되면 바로 대권 행보에 들어갈 것, 대권을 잡기 위해 민주당에 들어가기, 들어가 자기가 선출을 받아야 한다고 이유를 설명했다. 이런 거. 아직 호재는 남아 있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슈나이더 일렉트릭과 로봇 시스템 분야 전략적 제휴라고 합니다. 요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내일 그 스마트 공장 그 일정이 있죠. 그래서 그거에다가 오늘 요런 호재 기사가 나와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지금 안 죽고 있어요. 계속 지금 단기 가열 예고 중인데 계속 이 위에서 있고 이러다가 한 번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겠죠. 이 방향성 정해지는지 잘 보고 위인지 아래인지. 그리고 네이버 웹툰 나스닥 도전 새로운 가치 창출 가능 분할 상장 아니다라고 합니다. 오늘 주총에서 어, 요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그 네이버 웹툰 테마로 그 와이랩인가? 어디였지? 음, 얘가 반응을 해줬죠. 그래서 저는 이거 쉴 때 그냥 살짝 매수했는데 안 가서 그냥 매도했거든요. 근데 음, 이렇게 좀 세게 갔죠. <laughs> 진짜 너무 아깝다. 팔자마자 이렇게 날아갔다는 건데. 핸드폰으로 매매하고 있어서 그냥 어 바로 안 가네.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와이랩. 요것도 이제 뭐 나스닥 상장 이슈 계속 엮어주면은 계속 뭐 우상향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신규 상장주가 계속 내려가지 않고 지지가 나오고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다시 이런 고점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와이랩도 주시해볼만 하겠죠. 네이버 웹툰은 근데 인기가 정말 많아서 진짜 나스닥 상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삼성전자 하만 이후 육십억 빅딜. 왜 공조 회사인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그랬죠. 어, 왜 근데 공조 회사지? <laughs> 라고 했는데 오늘 이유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음? 잠깐만. 어, 오늘 나온 기사죠. 어, 어제 그쪽에도 이유가 있었는데 뭐 전 세계 스마트 빌딩이 늘면서 냉난방 공조 수요도 커지고 다른 사업보다 수익성이 높을 것으로 이제 알려져서 뭐 그랬다는 것 같은데, 요거 나오자마자 이제 그 제가 효자방에 공유를 했고, 그래서 어딨어? 이삭 엔지니어링. 어, 이삭 엔지니어링이 이렇게 강하게 갔던 거죠. 그래서 이것도 다 같이 먹었을 거예요. 하신 분들은. 이렇게 했고. 자, 아이알에이 수혜 알루코 미국 전기차 배터리 모듈 케이스 팔천억 수주래요. 이거는 진짜 괜찮거든요, 뉴스. 나쁘지 않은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지금 그 테마, 그 섹터가 지금 그 우리 시장의 트렌드에 부합하는지 그거를 봐줘야 돼요. 아무리 지금 호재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 지금 우리나라 그 테마주 장세에서 그 테마가 인기가 없으면 절대 안 갑니다. 작년에 바이오처럼, 재작년에 이차전지처럼. 근데 작년에 이차전지는 무슨 그냥 별것도 아닌 기사만 나와도 뭐 상한가 가는 애들 많았고 올해 바이오가 그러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유행, 이게 뭐 작년에 이런 기사가 나왔으면 엄청나게 강했겠죠. 그래서 오늘 알루코를 일단 시가에는 했는데 오후장에 이렇게 이제 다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왔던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계속 흘렀죠. 근데 얘는 지금 단기 추세가 괜찮고 지금 정배열이잖아요. 그래서 뭐 계속 뭐 갭 뜨면은 이렇게 미니까 내일 한번 뭐 반등 나오는지 뭐 안 나오면은 저도 그냥 나오고 그렇게 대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얘 시총보다 지금 이 알루코 시총이 육천억밖에 안 돼요. 아, 삼천억밖에 안 되네. 삼천육백억. 근데 팔천억? 그래서 이런 것들 읽어보시면 알루코는 종속회사 미국 현지법인 알루머티리얼즈 아메리카 주식회사를 통해 미국 블루오벌 에스케이엘엘씨에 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까지 오 년간 육억 백사십만 달러, 약 팔천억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핵심 부품인 모듈 케이스 프로젝트 프레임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뭐 한미 반도체처럼 한미 반도체가 오늘 세게 갔잖아요. 얘가 오늘 세게 갔는데 이틀 전에 뭐가 있었어요? 에스케이 HBM 그 기계 납품한 기-, 그런 기사가 있었죠. 요거 요거 있었잖아. 요거. 근데 이틀 전에 안 갔어. 그쵸? 아, 저번 주 금요일날. 그리고 오늘 시원하게 간 거죠. 알루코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자, 한미 반도체는 제가 요즘 계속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먹은 거는 이때예요. 이때 좀, 이때 이때죠. 비중 좀 크게 해가지고 사, 오 퍼센트씩 이렇게 먹었었는데, 아, 이때는 좀, 이때는 비중 없었고 이때 이제 크게 먹었잖아요. 이때 모아가지고 모아서 이제 크게 먹었었는데, 자, 이, 이런 게 뭐냐면 지금 윗꼬리가 계속 이틀 동안 있었죠. 이십일선 타고 오면서 시세봉이죠. 시세봉. 그러니까 저 같은 단타 개미들을 여기서 다 수익 실현을 시켜주는 거야.
여기서 수익 실현 시키고 죽었다가 수익 실현 수익 시키고 죽었다가 결국 오늘 이렇게 단시간 내에 한 시간 만에 급등을 한 거죠. 이게 수급주의 특징입니다. 제가 이거 효자방에서도 설명드렸고, 이런 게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어, 제가 우리 효자 인베스트먼트에 들어오시면 뭐 이런 효자 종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장중에 다 실시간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거 들어오셔서 한번 정보 받아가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그 효자 인베스트먼트 연락처가 있어요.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일주일 무료 체험 후에 여러분들 하실지 마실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뉴스는 오늘 이게 다고요. 오늘 뉴스가 좀 많았죠. 내일 일정이 좀 중요한 게 많아요. 멤콘 요거 이제 개막을 하고요. 이천이십사 스마트 공장 자동화 산업전 요거를 하죠. 그래서 아리스 오토메이션이 내일 움직이는지, 그리고 어, 오엘이디, 엑스알 코리아 동시 개최, 그래서 오엘이디, 선익 시스템 이런 애들 움직이는지, 그리고 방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또 신고가를 갔어요. 저런 기대감 때문인지 어, 신고가 얘는 그냥 조용히 계속 가요. 방산, 그쵸? 방산 이런 애들 계속 가고 있고, 제가 이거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거 괜찮을 것 같다라고 했죠? 근데 당연히 저도 안 했어요. 안 했는데 방산도 결국 이렇게 신고가를 갔고, 그리고 뭐 목요일날 국회의원 공식 선거운동 기간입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 다시 움직이는지, 뭐 조국 테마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내일 일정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최근 뉴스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자, 내일의 효자 테마와 효자 종목입니다. 일단 테마는 당연히 반도체, 바이오, 로봇 여기까지는 당연히 계속 봐야겠죠. 오늘 거래대금 많이 터진 게 딱 요거밖에 없어요. 반도체에서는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전 여기서 한 삼, 사억 터졌죠. 오억 가까이 터졌나? 바이오에서는 삼천당제약, HLB 그룹, 로봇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 이게 다예요. 오늘 장 요약하면 이게 다예요. 그리고 나머지 개별인데, 자, 한미반도체랑 엑시콘은 그 멤콘 때문에 내일 볼 예정이고요. 한미반도체는 뭐 지금 신고가잖아요. 여기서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얘는 프로그램 매수 들어오는 거 보고 매매를 하면 됩니다. 프로그램 매수를 해줘야지 이렇게 좀 세게 가는 거고, 오늘도 프로그램이 많이 매수를 해줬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거 순매수일 때만 얘는 매수를 하면 됩니다. 왜냐면 얘는 한번 기준봉을 세우면은 오랜 기간 이렇게 늘어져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늘어졌다 갈 수도 있고, 한미반도체는 뭐 십만 원 위에서 버텨주는지 볼 거예요. 그리고 엑시콘, 엑시콘도 내일 뭐 마지막으로 반짝 한번 해주는지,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가면요, 그 중소형주 중에는 항상 그 큐알티가 따라다녔죠. 큐알티는 이런 좋은 구간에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런 게 나오는지 내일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반도체 볼 거고, 바이오에서는 삼천당 제약 당연히 봐야 되고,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죠. 결국 상한가 찍었고, 이 등인 옵투스 제약, 얘가 끼가 정말 좋았어요. 오늘 갭이 안 떴는데 그대로 그냥 이렇게 날아가더라고요. 저는 이거 못했어요. 삼천당 제약을 하느라 안 했는데 얘가 오전엔 대장이었는데 오후장에는 이 등으로 밀려났고, 근데 시간 외에서 좀 강하게 갔습니다. 단기과열 지정 예고가 떴는데 제가 이것도 효자방에서 말씀드렸죠. 이런 강한 애들은 단기과열 무시할 수도 있다. 예고를. 그러니까 단기과열 예고를 무시할 수 있다 했는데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이고 요런 애들 삼천당 제약이랑 HLB 그룹을 볼 건데, HLB 그룹은 누굴 보냐? 대장을 볼 겁니다. 그날의 대장. 대장이 매일 바뀌어요. 오늘은 HLB 이노베이션, HLB 글로벌. 얘네는 약간 잡의 기운이 있죠. 잡주의 기운이 있고, 원래 그 보는 에이치엘비랑 뭐 생명과학 이런 애들이 강하죠. 그래서 뭐 얘네들 위주로 볼 거고, 로봇은 엔젤 로보틱스, 얘도 시간 외에서 많이 올랐어요. 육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뭐 칠만 원 앞두고 어떻게 이제 주가가 흐르는지 칠만 원 앞두고 이렇게 볼 예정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주시할 거예요. 뭐 내일 외국인 기관 매수 좀 들어오는지 이거 볼 거고, 그리고 개별 중에서는 솔루스 첨단 소재 아까 다 설명드렸죠. 기준봉이 없기 때문에 재료는 좋고 어, 다 좋아. 재료도 좋고 한데 기준봉이 없고 차트가 너무 지금 밑에야. 앞전 매물대가 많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갭 뜨고 죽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밑에서 잘 모은다면 반등 한번 해줄 수 있겠죠. 이렇게 보면 되고, 센즈랩 오전부터 상한가가 갔고 엠에스와 협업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뭐 갭 많이 안 뜬다면 얘도 시가 베팅은 해볼만 하겠죠. 근데 갭이 많이 뜨면은 안 볼 거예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은 볼 게 많아요. 선익 시스템, 알에스 오토메이션. 근데 다 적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헷갈릴까봐. 그래서 걔네들까지 주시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계속 그 중소형 테마주는 약하고 우량주, 대형주가 강한 장세예요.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중소형 테마주를 잘 모아가는 일정 재료, 차트 보고 모아가는 매집 매매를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내일도 효자 종목으로 효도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